I'm a lonely little lady Oh, she's a little lady Oh, she's a little lady 안녕. 근데 병시서 노래를 부르고 러세요아이 그래도 우리는요 엔돌핀이 확 퍼서서 네. 네. 빨리 빨리 해보가려고 하죠. 그래야 엔돌핀이 턱 퍼서서 상처도 빨리 낫고 아픈 것도 잊어버리고 그러려고 해요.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? 예, 무릎 관절 인공 관절을 수술했어요. 수술하신 분이 그 춤추고가 그러세요? 아이고 그래도 관절이 쓸만하네요 이제. <laughs> <laughs> 그래서해요 예, 수술을 언제 하셨는데요? 예, 12월, 예, 뭐 2009년 12월 31일날 한달에 하고요. 예. 하나는 2010년 1월 7일날 한달에 하고. 아, 근데 이게 춤을 추어요 그냥? 예, 예. 그래도 그렇죠, 춤춰요 춤은 잘 추는데. <laughs> 춤추고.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 <laughs> 이름이 어떻게 되신가요? 예, 문옥자입니다. <laughs> 예. 어디가 안 좋으셔서 오셨어요? 예, 우리 명골이다 닳아서요. 음. 예, 다 긁어내고 재생했는데요. 이렇게 음. 병실에서 환자들하고 음. 모여서 음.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코미디도 하니까 너무 즐겁고요. 예, 그래서 그 아픈 순간이라도 참으려고 이렇게 즐겁게 지냅니다. 네, 이 고려병원 아주 파이팅입니다. 병실에서 자랑 좀 한번 해보세요. 예, 저희 병실은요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즐겁고 노래를 자주 부르시거든요. 그래서 아픈 것도 그 그때나마 잠시 잠깐 있고 항상 웃으시니까. 진짜, 예, 만병이 다치유되는 거, 그 어르신들이 느끼셔요. 그래서 노래도 잘 부르시고, 응. 간호 선생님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들여다 보시면서 웃으시고 그러셔요. 항상 즐겁습니다. 우리 512호 병실은요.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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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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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. 랄랄라라라라라라 한두 번에, 아이. 젊어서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어깨를 많이 상해서 이 오른쪽 팔을 서울 대학병원에서 이걸 받았는데 잘못돼 가지고 서울 대학병원에 또한번더 받았거든요. 그러난 후에 이쪽 왼쪽도 많이 아파서 김포 우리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는데 그러고도 어깨가 쓸 수가 없어서 여기 이제 병원에 와가지고 원장님을 상담하기를 제가 청했죠. 그래서 원장님을 뵙고 사실 얘기를 드렸더니 선생님이 너무너무 아파서 이걸 수술을 해야 되는데, 김포 우리병원에서는 두번 다시 못 해준다고 하고 했는데, 요 원장님께서는 수술못 하는 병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아, 하나도 안 아프게 해주시겠다고 해서 수술을 받았는데, 2개월 만에 깨끗하게, 거짓말처럼 깨끗하게 나왔어요. 팔을 완전히 잘쓸수 있게 됐고, 이 수술이 이렇게 너무너무 잘 됐어요. 수술이 잘 돼가지고 이 뒤로도 돌아가지 전에는 전혀 쓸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도 너무 좋아요. 두달 만에 이 무릎 수술을 받았죠. 관절 수술을 받았는데 관절 수술도 역시나 참잘 됐어요. 잘 돼가지고 두달 조금 지나니까 저는 아픈 데도 없고 잘 걸었어요. 잘 걸었는데 대상포진 때문에 제가 다시 들어오게 됐습니다. 네, 참 여러 선생님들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특히나 원장 선생님 이하 여러 선생님들께 진짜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